남들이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고 더 먼 곳을 바라보며 달려갈 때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며 이웃과 함께 걸어갑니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모두가 안정적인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서초구가
더 열심히, 더 가까이
함께하겠습니다.
서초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서초구 지역의 사회보장 환경 변화를 반영한 사회보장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 법인, 시설, 단체 간의 연계 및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민간협력기구입니다. 서초구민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서초만의 촘촘하고 빈틈없는 복지그물망을 형성하여 42만 구민들을 위해 복지기관과 공공기관이 연계 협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서초구는 민간 협업을 통한 복지 안전망을 구축해 지역 특성과 대상자별 욕구를 반영한 차별화된 주민 밀착형 복지 대응 전략으로 복지 서비스 중복 누락 방지 및 복지 서비스 수요, 공급 불균형을 해소해 서초구민 모두 따뜻한 서초에 산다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1년 서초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사업 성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많은 기관들의 자원봉사 활동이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이에 다른 기관들이 궁금해하는 코로나19 예방활동을 공유하고 4개 기관의 대표 사례 발표를 통해 안전한 자원봉사 현장을 만들 수 있는 노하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7월에는 서초 V쿨키트 연합봉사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각 기관에서는 봉사자, 직원, 이용자분들이 아이스팩 재활용 파우치를 직접 만든 후 쿨키트 물품과 함께 경비원, 우체부, 어르신 등 주변에서 폭염으로 고생하시는 175분에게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자원봉사 분과는 봉사활동으로 즐거움을 찾은 자원봉사자 이야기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찾았다! 서초에서 자원봉사로 찾은 것! 이라는 제목으로 어려운 시기에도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의미와 봉사활동을 망설이고 있는 분들에게 참여를 독려하는 내용으로 제작하였습니다. 2022년 자원봉사 분과는 민관이 협력하여 구민들이 서초구에서 자원봉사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21년 서초구 영유아 분과에서는 코로나19 때문에 택배 이용, 일회용품 사용이 늘어나 환경오염이라는 사회 문제가 증가되어 이를 개선하기 위해 미세 플라스틱과 환경이라는 주제로 비대면 부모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교육을 통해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각 가정 및 어린이집에서도 일회용품과 쓰레기 줄이기, 다회용기 사용하기, 물티슈 사용 줄이기, 플라스틱 용품 재활용하기 등 일상생활에서 환경오염용품 줄이기를 몸소 실천하도록 적극 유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리프트 가을 숲놀이라는 주제로 코로나19로 외출이 자유롭지 못한 어린이를 위해 숲 해설가와 다양한 숲놀이 경험을 통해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는 어린이로 세상을 살아가도록 마음의 눈을 키워주고 가족들이 자연에서 함께 함으로써 가족의 소중함을 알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우종용 작가의 숲소리 그림책 시리즈를 활용하여 사계절 동화를 영유아 분과 위원 4분의 목소리로 영상을 제작하여 관내 175개 어린이집에 배부하여 풍부한 문화적 감수성을 더 높이는 데 한몫을 하였습니다. 영유아 분과에서는 지속 가능한 서초 환경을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한 서초 환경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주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 청소년들이 미디어 정보에 대한 올바른 판단력 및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도구 활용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우리 아동 청소년 분과에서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해 봤습니다. 가상 공간 속 캐릭터를 만들고 그 캐릭터를 활용해서 미디어 literacy를 주제로 한 웹툰을 만들어서 SNS에 게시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반응이 좋았던 작품들엔 시상식까지 진행해서 참여 청소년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청소년들은 미디어 literacy가 무엇인지 배우고 웹툰 제작을 통해 미디어 도구를 다루어 보고 배워봤으며 SNS를 통해 미디어 literacy 관련 내용을 홍보하여 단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얻을 수 없는 성취감도 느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분과 내 참여기관 SNS를 적극 활용하여 가짜뉴스에 잘 속는 사람 유형 테스트, 뉴스 속 진실 찾기 퀴즈, N행시 이벤트 등 흥미로운 참여 이벤트를 통해 청소년들이 나쁜 미디어 콘텐츠를 차단하는 것을 넘어서 직접 미디어 내용을 비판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했으며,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사이버 폭력 예방과 미디어 literacy의 연관성을 부각시킨 영상을 제작 및 배포하여 청소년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속되는 코로나19로 대면보다 비대면이 익숙해진 2021년, 쏟아지는 미디어 정보와 그 속에서 벌어지는 사이버 폭력에서 우리 아동 청소년 분과가 청소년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 여성가족분과에서는 여성친화도시 서초 실현을 위해 다양한 여성가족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는 코로나19로 지친 서초 여성가족을 위한 슬기로운 힐링 프로젝트를 참여 기관들이 릴레이로 진행하였는데요. 먼저 지난 5월에는 돌봄 노동에 지친 엄마들이 줌으로 함께 모여 영화를 통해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내는 엄마 힐링 시네마 테라피가 진행되었고요. 6월에는 일하는 엄마와 아이들에게 밀키트를 배달하는 행복한 워킹맘 지원 서비스가 호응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 7월 여름방학을 맞아도 여행은커녕 집콕해야 하는 가족들을 위한 가족이 함께 가자집 만들기 사업이 진행되어 참여 가족들에게 오순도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주기도 했고요. 제철꽃으로 센터피스를 함께 만드는 등 코로나19로 지친 여성과 그 가족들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을 다채로운 사업들이 펼쳐졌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여성폭력 추방주간을 맞아 서초 구민들에게 여성폭력 추방에 대한 메시지를 알리는 캠페인도 진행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든 여성폭력에 반대한다는 메시지를 담은 포스터를 게시하고 리플렛을 배부하는 등 다양한 캠페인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여성가족분과에서는 행복하고 안전한 여성친화도시 서초 실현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선천적 장애와 후천적 장애의 비율은 1대 9로 후천적인 장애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질병, 교통사고, 산업재해 등 다양한 원인으로 장애를 갖게 되지만 비장애인인 많은 사람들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애인 분과에서는 이러한 편견에 맞서 지난 4월 22일 40일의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장애인에 대한 바른 이해를 돕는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장애인을 접해보지 못한 지역 주민에게 캠페인을 하는 것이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여 양재역 인근 상가 100곳을 방문하여 장애에 대한 퀴즈를 풀면서 모르고 있었던 장애인에 대한 상식과 잘못 알고 있던 편견을 없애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의사소통이 어려운 장애인 가족이 겪는 법적 문제를 대응하기 위해 사법 절차에 대한 이해 교육을 진행하여 장애인 본인과 가족, 실무자 1,090명을 대상으로 사법 절차 이해를 도모하며 사회 취약계층인 장애인 복지 서비스에 기여하였습니다. 우리 장애인 분과는 앞으로 서초구 장애인과 가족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장애인과 관련 기관 종사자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더불어 사는 지역사회 공동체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상황에 맞춰 비대면으로 소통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비대면으로 소통하는 장점을 살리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과의 대화, 주민과의 의견 교류, 워크샵이 가능한 교육 방법을 익혀보면서 온라인 소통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서초구 주민 및 노인복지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서울노인영화제 작품을 상영하는 제2회 서리풀 노인영화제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서리풀 노인영화제 투어는 노인과 노인문화에 대한 이해와 세대 간 공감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취지로 마련하였습니다. 상영 기간 동안 서초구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온라인 상영회로 진행하고 더욱 많은 분들이 관람하고 참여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노인분과는 앞으로도 고령 친화도시 서초구의 노인 정책에 대한 민간 협력을 강화하고 체감 높은 노인복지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노인에 대한 인식 변화와 세대 간 문화 교류 및 통합에도 앞장서는 노인분과가 되겠습니다. 노인과 다른 세대들이 어우러져 살아갈 수 있는 안정된 고령사회를 이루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2021년 새롭게 시작하는 서초권역 민간협의체는 독거가구 지원, 복지사각지대 발굴과 복지 안전망 유입을 위한 권역 특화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장애인, 어르신 1인 가구와 더불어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40에서 60세 중장년 1인 가구의 식생활 지원, 고독사 예방을 위해 민관이 협력하여 1인 가구 영양지원 사업을 기획 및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따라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가족 간 정서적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아동청소년 가정에 가족이 함께 맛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밀키트 전달 사업 심쿵 배달 상자를 진행하였습니다. 서초권역의 높은 주거비로 인해 주거취약 당사자에게 갑작스러운 퇴거 위기가 발생할 수 있어 긴급 주거 지원이 가능한 고시원, 부동산과 같은 민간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는 고시원 네트워크를 수행하여 주거취약 당사자의 주거지 안정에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서초권역 지역 주민에게 한 발자국 더 다가가기 위해 권역 내 민간 복지기관의 위치와 제공하고 있는 복지 서비스를 안내할 수 있는 서초권역 복지서비스 안내서를 제작, 배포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서초권역 민관협의체는 서초권역 고유의 복지 시스템 체계를 구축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더 나아가 공공, 민간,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복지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올해 첫 삽을 뜬 서초권역은 앞으로 민, 관, 지역 주민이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촘촘한 복지 안전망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2021년 반포권역 민관협의체에서는 권역 내 지역적 특성에 탄력적으로 대응하고 실천하고자 민, 관이 발맞추어 당사자 맞춤형 실천을 강화하였습니다. 취약계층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고자 제철 과일과 보양식을 키트로 구성하여 지역 주민이 이웃에게 직접 전달하는 건강한 끼 희망 만끽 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 더불어 요리앙상블 사업을 지역 내 업체를 통한 바우처 발급 및 전달로 수행하며 지역 내 주체적인 모니터링과 발굴이 가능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1인 남성 가구를 중심으로 요리를 매개로 동네에서 지속가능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맛사모 모임 사업을 수행하였으며 정서적 어려움 해소와 지역사회 나눔 활동을 실천하였습니다. 또한 권역 내 고시원에 방문하여 물품 전달과 함께 권역 내 복지서비스 안내서 배부를 통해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였고, 가족 단위 대상 가족 문화활동을 지원하는 우리 가족 하나 되는 힐링데이 사업을 수행하였으며, 사각지대 가정 발굴을 위해 주민들의 기부 물품으로 구성한 크리스마스 키트를 전달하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권역은 지역적 특성에 맞춘 사업뿐만이 아니라 주민이 주민을 발굴할 수 있는 다양한 연합활동을 수행하며 지역 내 선순환적 나눔과 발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반포권역 민관협의체는 서초형 복지전달 체계의 촘촘한 구축과 권역 특성에 따른 맞춤형 복지전달을 위해 지역 주민과 복지 당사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탄력적이고 협력적인 걸음을 걸어 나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걸음에 동반자가 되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방배권역 분과에서는 누구나 채우고 누구나 가져갈 수 있는 나눔 공간 나비냉장고가 2017년부터 방배이동 주민센터에 설치되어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에 힘입어 방배권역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배권역에서는 취약가구의 개별적 상황에 따른 소원 성취 지원을 통하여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원우체통이 있습니다. 2018년 겨울부터 가동되고 있는 이 신통방통한 소원우체통은 2021년까지 75가구에 대한 소원 수리가 이루어졌고, 이렇듯 맞춤형 복지 수행에 큰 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방배권역에서는 복지정보지가 제작되고 있는데, 디지털 소외계층 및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연간 1만 가구 이상의 주민들에게 정보 제공이 이루어졌고, 중장년 취약가구 주민이 직접 도전하는 생애 첫 깍두기 담그기 활동이 진행되어 매우 의미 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방배권역은 앞으로도 주민을, 지역을, 그리고 서로를 이어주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 실천을 향하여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발맞추어 우리 양재 1권역 분과에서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었는데요. 양재 1동 캐릭터 공모전, 집에서 즐기는 미래 직업 체험 키트, 비대면 도시락 나눔 활동 등을 통해 시간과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 위드 코로나 시대에 걸맞는 특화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우아한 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양재 1동 캐릭터 공모전을 진행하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동네를 대표하는 캐릭터를 함께 만들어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지역 주민분들이 공모에 참여해 주셨고 1등 수상작 양재 1동 캐릭터 우면이, 제천이, 청계는 내년부터 주민과 함께하는 복지행사, 복지 홍보 굿즈 등의 협의체 대표 캐릭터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대표 사업은 서리풀 맘의 도시락입니다. 독거노인과 은둔형 중장년 1인 가구에게 월 2회씩 밑반찬 나눔 활동을 진행하여 정기적으로 독거 가구에 대한 식사 지원 및 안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아동 청소년 꿈 키움 사업인 알아두면 쓸모있는 꿈을 잡아라 알쓸꿈잡은 급변하는 현대사회에서 무인화 시스템, 인공지능의 발달로 미래의 직업을 경험해보고 꿈을 설계해 볼 수 있는 비대면 체험 키트를 제공하여 아동 청소년들이 개인별 재능과 관심 분야를 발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네 번째, 우리 동네 마당발 사업입니다. 우리 권역은 복지 취약계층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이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하여 통반장님들을 중심으로 마을 공동체를 위한 기본인식 교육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분과는 앞으로도 끈끈한 민간 협력과 아낌없는 지원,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지역 주민 모두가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양재의 내곡권역은 총 16곳의 공공과 민간의 기관이 네트워크와 협력을 통해 지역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양재의 내곡권역의 시그니처 사업인 사랑의 쌀 항아리 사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지역 주민들이 소중한 쌀을 후원을 해주시면 이 쌀이 지역 내 총 56명 290kg의 쌀을 모았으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되어 위기 가정들에게 따뜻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그니처 사업이자 가장 2021년도에 열심히 했던 사업 중 하나가 핫이슈 테마특강입니다. 본 사업은 권역 참여 기관 지역 주민들의 욕구를 반영하여 다양한 복지 정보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2021년도에도 총 7개 기관에 146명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여 소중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2021년도에 양재의 내곡권역에서 새롭게 기획한 분야별 맞춤형 지원 사업은 가족, 독거 어르신, 장애인, 저소득, 사각지대 이렇게 총 5개 분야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사업입니다. 총 5개 분야에 660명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양재이동과 내곡동 주민센터에서 진행된 사랑의 밀키트 사업 등 사랑이 가득 담긴 활동이 진행되었으며 총 8개월 동안 90명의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2022년도에도 더욱 협력하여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양재2 내곡 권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를 더하고 행복을 높이는 가장 든든한 서초의 따뜻한 동행. 주민 모두가 함께 누리는 행복. 코로나19라는 위기 상황에도 사회복지 1도시를 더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서초 민관 협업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서초의 복지 온도와 주민의 삶의 온도가 더 높아집니다. 소외받는 약자를 더 빨리 따뜻한 손길로 보듬도록 모두에게 촘촘한 복지를 실현하도록 서초구가 더 가까이 함께 하겠습니다.